어, 오늘은 좀 영덕 삼성 에이에스 센터에 들려가지고요. 기어 에스 쓰리 그걸 이제 수리 맡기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돌아가는 길에 돌아가는 길에 축산항에 들렸다가 투망 상황을 한번 보고 촬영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축산항 길로 가는 그, 어, 내비를 어, 설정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축산항 갑니다. 축산항의 특징은 바다 위로 다리가 하나 있어요. 다리가 있어 가지고 그 다리 위에서 어, 홀치기 투망을 던지면은 어, 잡을 수가 있죠. 다리 난간이 꽤 높기 때문에 어, 파지법은 이제 어깨 위에 올려 가지고 던지는 파지법을 해야 됩니다. 가슴 높이 정도 높아요, 다리 난간이. 그래서 어깨 위에 어, 삼분의 일을 올리고 양손을 삼분의 일씩 나눠서 잡는 파지법으로 던져야지 난간 너머로 투망이 날아가게 됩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축산항으로 가봅니다. 비가 조금씩 떨어졌는데요. 축산항의 축산천 내 기수역이 닫혔는지 열렸는지 어, 아마도 조금 열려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야, 내비 없으면 오랜만에 가, 어? 내비 없으면 오랜만에 가니까 오랜만에 가니까 이게 길을 못 찾겠네요.
거의 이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축산항 축산천에 들렸다가 어, 대진 해수욕장, 고래불 해수욕장, 어, 송천으로 한번 들렸다가 그리고, 어, 울진으로 가겠습니다. 아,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밤에 이쪽으로 왔다가 잘못 들어가지고 저녁에 잘못 들어가지고 이쪽 길로 갔던 길이 생각이 납니다. 아, 거긴 대진 해수욕장인가? 대진 해수욕장, 아, 거긴 대진 해수욕장이었네요. 영해 송천 대진 해수욕장. 거기에서 이런 코스가 하나 있었죠. 얘는 군부대고. 야, 이거 어떻게 다음에 찾아오겠습니까, 이거? 경정해수욕장. 계속 가야 되죠. 아, 여기도 이제 고령화되고, 고령화되고 초고령화 사회죠. 경정 일, 이 마을회관, 선미호 해치.
해안도로가 되겠습니다. 울진에도 이런 해안도로가 있죠. 네. 바다 여행, 펜션 바다 여행, 태흥 모텔, 아침바다 펜션, 백호수산, 대백호. 아, 나무가 멋있네. 소나무가 멋있습니다. 야, 내비게이션이 좀 너무 잘 가르쳐주네. 대진해수욕장. 아, 그때 맞네. 대진해수욕장 이래 밤에 저녁 먹고 이래 이쪽으로 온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온 거 맞네. 아, 여기가 대진해수욕장이고 축산항이 어디예요? 아, 이게 송천 같은데. 아, 여기가 저기 마- 축산천 맞네. 축산보건지소 맞네. 축산배수 펌프장. 여기가 이제 울진보다 더 작죠. 울진보다 더 작습니다. 영덕도 울진보다 더 작습니다. 울진이 인구가 더 많죠. 그 인구가 많은 쪽에 삼성 에이에스 센터를 갖다 놔야지, 포항하고 가까운 영덕에 갖다 놓으면은, 아, 요 뒤로 어, 저게 있구나. 항이 있네. 저번에 여기 항 쪽으로 못 와봤습니다. 요 이면, 이면 쪽이네. 저쪽 오른쪽에, 오른쪽 길로 그 저번에는 갔었는데요. 맞아요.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음, 얘가 축산항이네. 아, 사는 게 다 이렇습니다. 융창횟집 항구식당. 아, 배는 많다. 어휴, 뭐, 이, 이런 식으로 가르쳐주노? 야, 야, 여긴 처음 와봅니다. 어쩌다 보니까 처음 와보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 죽도, 죽도산 전망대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한 바퀴 돌면 되겠죠. 길이 있다는 것은 차가 가라는 뜻이죠. 차가 갈 수 있다. 아, 야, 여기서 유턴을 받아야 되는구나. <laughs> 여기서 마지막이네. 어, 여기서 카라반 끌고 와도 되겠습니다. 팔각정도 있고. 아, 괜찮네요. 여기 내비게이션을 어떻게 잡고 와야 되나? 죽도산 전망대, 죽도산 블루로드 다리. 지금 저기를 가려고 하는데요. 아, 전망대가 저 위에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품질위생관리 위판장이 있고 생선 경매장이죠. 위판장. 야, 이게 내비게이션이 잘 가르쳐줘 가지고 덕분에 축산항길을 한번 다 훑어봅니다.
길이 없는데 길을 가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지 모르겠어요. 아유, 이쪽에서 좌회전 하라고 얘기네. 자, 좌회전 해봅시다. 아까 이쪽으로 들어가라고 했는데 길을 못 찾아가지고. 전쟁이 집도 보이고. 야, 이 갈 수는 있을란가 모르겠다. 좀 뒷바퀴에서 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죠? 야, 이 갈 수 있나? 이 차 갈 수 있겠습니까? 예. 야, 큰 차는 못 들어오겠습니다. 대형, 대형 그 픽업 트럭이나 이런 거는 못 들어오겠습니다. 수입차나 이런 건 이쪽으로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딱 한 대 들어가게끔 돼 있네. 아, 왔다. 야, 원래 저쪽으로 와야 되는데. 자, 왼쪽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 아, 여기, 여기 내비게이션 요 왼쪽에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가 바로 제가 말씀드린 축산천의 어, 다리가 되겠습니다. 내려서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이게 블루로드 다리죠. 저쪽으로 이제 왔었고요. 골목길 저쪽으로 왔었고, 한국해양구조협회 영덕구조대 요걸 이제 내비게이션 잡아놨는데요. 자, 여기가 축산, 축산천입니다. 아, 열려 있습니다. 기수역은 열려 있어요. 음. 딱 이제 그 어느 다리 남대천 규모죠. 요 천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다리가 저번에 왔을 때는 공사 중이었는데요. 이제 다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자, 여기가 영덕 어, 로드, 블루 로드 다리입니다. 자, 저 위에서 이제 던지는 거죠. 저 위에서 또 지금 요 밑으로 던지게 되겠습니다. 기수역하고 바다하고 지금 통해 있죠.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는 유인이 잘 안 되겠습니다. 유인이 좀 잘 안 되고 그냥 지나가는 고기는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다리 위에 올라가 볼게요. 저 밑에는 고기가 오는지 안 오는지 먼저 한번 살펴보고요. 저 건너편에 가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던져야 됩니다. 저 모래, 모래바닥. 저 모래바닥 가려면, 가려고 하면 저 끝에 지금 하얀색 차량이 보이죠? 차량이 보입니다. 그 차량 앞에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그쪽으로 해가지고 저 앞에 다리 밑으로 해가지고 저 보트 하나, 제트스키 하나 보이잖아요. 제트스키 앞으로 해가지고 요 앞으로 진입을 하게 되겠습니다. 바람이 지금 남, 남풍, 남서, 남동풍으로 불고 있어요. 다니는 고기는, 물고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리 위로 올라가 가지고 저 바깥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블루 로드 다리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돌, 바닥이 돌로, 돌이 많습니다. 이쪽 편에는 돌이 많기 때문에 던지면 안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괜찮습니다. 중간부터는 괜찮아요. 그리고 고기들이 돌이 있는 쪽으로 붙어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있을 때 잘 타이밍을 잘 잡아서 던져야 돼요.
모치도 안 보이고 잔챙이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이제 모래바닥이죠. 여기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여기 이제 여섯 던지죠. 여섯. 여섯 던지기 되겠습니다. 여기서 놀, 고기가 놀고요. 여기서 고기가 놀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놉니다. 이쪽에서 고기가 놀고 있습니다. 요쯤에서 놀죠. 음. 요쯤에서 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바로 다리 밑에서 놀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생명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어, 축산천 축산로드 다리에서 어, 투망 상황을 전해드립니다. 자, 이상입니다.